증시자동사 23년도에 역대급 실적을 찍었지만 주가는 고점 대비 반토막 나 있는 이 주식, 근데 외국인은 60%나 보유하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쯤에 얘기를 했는데 얼마 전에 조금 터프하신 구독자님께서 천호개미야 한번 이 기업 다시 조사해봐 라고 조금 터프하게 재요청을 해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요런 의견 매우 소중하니까 구독, 좋아요 우선 부탁드리겠습니다. 23년 3분기에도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주가는 계속 떨어져서 점점 점점 <laughs> PER 이제 가치주의 영역에 수렴해가고 있는 이 기업은 바로 코웨이입니다. 코웨이야 그거 정수기 회사, 그냥 국내 회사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닙니다. 엄청나게 큰 회사고 정수기뿐만 아니라 뭐 매트리스, 비데, 공기청정기도 하고 해외로도 쭉쭉 뻗어나가서 22년도 매출이 3조 8천억, 영업이익이 6,700억 찍었습니다. 영업이익으로만 본다면 카카오 22년도 영업이익보다 앞서는 그런 정말 큰 회사인데, 야 가전은 LG 삼성인데 어떻게 이런 가전회사에서 지금 중소형 가전회사들이 뭐 법정 관리에도 들어가고 힘든 상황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성장을 했냐. 그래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1990년도에 웅진코웨이 요게 학습지로 시작을 한 회사인데, 얘가 요때 이제 학습지를 방문 판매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요 노하우를 바탕으로 아무튼 화장품이라든지 정수기 역시도 방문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잘 먹혀가지고 점유율 1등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IMF로 인해서 야 코웨이 이 정수기 같은 거는 너무 비싸다 이 불경기에 라고 해서 코웨이가 정말 내세운 조건이 좀 그 당시로는 파격적인데 일단 써봐라, 우리는 빌려준다, 무료로 빌려서 써봐라 라고 당시에 정말 파격적인 조건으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대를 앞서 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렌탈 시장은 그때부터 정말로 계속 많이 성장을 해서 2020년 코로나 때 뭐 40조 규모에다가 1인 가구도 증가하고 뭐 관리가 필요한 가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계속 계속 증가를 해서 2025년에는 뭐 100조까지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코웨이 같은 경우는 정수기 점유율을 바탕으로 가전 라인업을 뭐 다른 매트리스, 비데 이런 쪽으로까지 확장을 했고, 그다음에 그 당시에는 이제 대부분의 기사님들이 남자분들이셨는데 이게 주부분들에겐 조금 부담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웅진 같은 경우는 이제 학습지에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여성 인력들을 굉장히 잘 관리를 했는데 그때 여성 전문 요 코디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요 분들이 가가지고 많이 수리도 해주고 뭐 정수기 AS도 봐주다 보니까 당시 주부들에게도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전은 LG지만 렌탈은 코웨이입니다. 코웨이에 비하면 지금 LG는 중소기업입니다. 렌탈에서는 독보적인 점유율을 지키고 있고 국내는 좁다, 해외로 나가자 해서 2006년부터 코웨이 과감하게 해외로 진출했습니다. 업계 최초로 뭐 말레이시아도 진출하고 미국도 진출하고 태국도 진출했는데 이 당시에 굉장히 과감하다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결과론적이죠. 잘못하면 무리한 투자고 잘 되면 과감한 투자였습니다. CGV와는 다르게 과감한 투자로 됐고 마케팅 역시도 야 이거 BTS한테 수십억을 썼다, 이거 정말로 좀 무리수가 아니냐 했지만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도 잘 돼서 실적이 계속 계속, 그래서 매년 나오는 기사들이 사상 최대 실적이다. 그리고 작년 역시 22년도 역시도 또 역대 최대 실적이다. 이 뭐 통했다. 이 리더십이 통했다 라고 하면서 매출 영업이익 보시면 야, 정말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23년도 역시도 3분기 지금 실적이 나왔는데 역대 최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정말 수십 년 동안 제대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 국내 아니면 전 세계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면 주가는 이익의 함수니까 주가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 전에 코웨이에 비해서 이제 코웨이 영업이익 뭐 매출 모두 3배씩 올랐는데 그렇다면 주가는 어떠냐 보시면 <laughs> 아, <laughs> 정말 안타깝습니다. 만약에 야 이때 사가지고 10년 후에 코웨이가 매출 영업이익 3배가 될 거야 라고 했었으면 그대로고, 심지어 23년도 10월에는 2010년도 10월 고점보다도 떨어졌기 때문에 2010년 10월에 사가지고 버티고 있었으면 13년 동안 기업이 클 동안 주가는 오히려 물려있는 황당한 상황까지도 발생을 했습니다. 정말로 이런 거를 보면 코스피는 극악의 난이도 같습니다. 피터 린치가 뭐 나는 던킨도너츠로 수익을 이만큼 냈는데 이유는 단순하다. 주가가 올랐고 기업이 우상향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지만 코웨이를 본다면 그런 말을 정말 함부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웨이 숫자 뒤에 뭔가 다른 문제가 있나, 이번 3분기 IR 자료를 예의상 한번 뜯어봤습니다. 보시면 전체 렌탈 계정 역시도 야, 더 클 수 있냐 더 클 수 있냐 했는데 그 와중에 또 컸고 국내 해외 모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23년 3분기에 역대 최고 분기 매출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까지 기록을 하는 기념을 토했습니다. 굳이 굳이 나쁜 점을 하나 찾는다면 요 말레이시아가 성장세가 살짝 꺾였고 영업이익도 무슨 일회성 비용이 많이 증가하는 바람에 조금 꺾였지만 다른 뭐 미국이라든지 이런 곳들이 워낙 잘 성장해주면서 해외 매출 역시도 많이 많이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늘어난 상황입니다. 근데 요거 말레이시아 하나 요거 바지가랑이 부드러 잡고 야 요거 이거 봐라 성장 둔화가 되지 않냐 하면서 주가가 못 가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있다면 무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주가는 도대체 왜 못 갔냐? 보시면 뭐 20년도 기사를 찾아보면 실적이 불확실하다, 코로나 때문에 불확실하다, 뭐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러고 삼성 AG가 렌탈에 진출한다, 이제 코웨이도 끝난다, 삼성 AG를 버티겠냐 라고 했지만 이게 벌써 2, 3년 전이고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에서 나오는 얘기가 야 코웨이 이렇게 잘 컸는데 1년째, 2년째, 3년째, 지금 3년, 4년 동안 이제 저가 매수할 때 됐다. 해외도 긍정적이다. PER로 싸지고 있다. 도대체 몇 년째 저평가 저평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이유를 찾으면 안 되고 결국에는 주주환원 쪽에서 조금 이유를 찾아봤는데 2019년도에 넷마블을 인수하면서부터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세를 꺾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코웨이가 정말 약간 시대를 앞서 나간 뭐 미국 같은 느낌을 보여줬는데 분기 배당도 하고 이렇게 부채 <laughs> 비율이 늘면서까지도 고배당 정책을 요 파트너스가 인수한 후에 고배당 정책을 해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넷마블이 인수를 하면서 야, 우리 이제 부채 비율 관리해야 된다. 배당 이만큼 줘가지고 이거 도저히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연배당 이건 무슨 말이냐? 코스피에 올리지 않는다. 분기배당 같은 거는 코스피에 올리지 않는다. 우리 한국 기업 아니냐? 연배당으로 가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년이 지난 결과 부채 관리는 그래도 부채 관리 쭉쭉쭉 잘해와서 이제 부채 비율이 100% 아래로까지 떨어졌지만 일단 2025년까지는 돌아오지 않을 고배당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20% 내외에서 배당 성향을 보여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소 억울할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성장을 잘하더라도 어쨌든 가전업체, 렌탈업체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고PER을 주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뭐 글로벌 가전업체 월풀로 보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5에서 6% 정도 나오고 있고 이 배당 덕분에 그래도 주가가 좀 버티고 있는 거지. 만약에 주식을 우리가 딱 하나만 사야 된다고 한다면 월풀 살래 코웨이 살래라고 한다면 성장성에선 코웨이지만 이게 그 정도로 성장을 할까 생각하면 물음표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투자 매력도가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이때까지는 팩트였고 이제부터는 조금 다른 의견들을 조금 들고 와보려고 합니다. 뭐 100% 물종은 없습니다만 최근에 주가가 그래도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꽤 많이 유의미하게 골든크로스가 일어났고 일봉상으로는 11월 달부터 급등해가지고 모두 정배열을 이뤘습니다. 굉장히 신기한데 배당 성향이 바뀐 게 없고 렌탈업 상황도 똑같은데 왜 이럴까 찾아봤더니만 뭐 공기청정기 관련주가 부각이 돼서 그랬다고 뭐 합니다. 뭐 이거는 뭐 이분의 의견이니까 그렇다고 치고, 근데 불현듯 아까 전에 그 구독자님이 옛날에 댓글에 달아주신 게 있는데 연기금과 공매 세력이 담합해서 주가를 다운시키고 있다. 영상으로 고발해주세요. 뭐 제가 <laughs> 이거 뭐 고발을 하고 이런 위법 사항을 잡아야 되는 뭐 경찰은 검찰은 아니지만 그래서 조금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코웨이 외국인 비중이 정말로 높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외국인 보유를 보이는 비중 뭐 은행이라든지 이런 거 외에는 거의 잘 없는데 2013년도만 해도 외국인 비중 50%였던 게 이게 꾸준히 우상향해서 물론 중간중간에 등락했었지만 어쨌든 60%까지 갔습니다. 근데 공매도가 정말로 많았습니다. 20년도부터 시작해서 21년, 22년도에도 공매도가 매우 많았는데 아니 실적이 우상향하고 이 당시에도 뭐 PR이 10 전후였는데 이게 주가가 과연 과열일까? 대체 왜 이렇게 공매도가 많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11월 달에 나왔죠. 공매도 전면 금지. 근데 이때도 기사가 나왔는데 보시면 공매도 비중이 높은 게 뭐 코스타 제약, 바이오 뭐 이런 건 그렇다고 칩시다. 심 그리고 뭐 농심도 그렇다 칩시다. 뭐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LG 디스플레이 뭐 재무구조 안 좋죠. 근데 코웨이가 여기 떡하니 상위권에 있었습니다. 아니 23년도 3분기에 최고 실적을 나왔고, 근데 주가는 계속 계속 하락을 해서 PER이 뭐 7이네 8이네 하는 이 기업에 어떻게 이렇게 공매도가 많이 쌓여 있을 수 있을까? 무슨 생각으로 공매도를 칠 수 있을까? 사실 제 상식선에서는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었고, 그 와중에 이제 11월 6일 공매도 전면 금지가 되자마자 갑자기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 시점부터 갑자기 주가가 쭉쭉쭉 오르기 시작했고, 수급 역시도 갑자기 11월 9일에 외국인 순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뭔가 이 공매도 숏커버링이 들어간 게 아닐까라는 그냥 합리적 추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주가가 반등했다 치더라도 이게 23년도 1년 차트인데 결국 23년 시작할 때와 거의 똔똔인 수준입니다. 1년간 주가는 제자리고, 그리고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50%인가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코웨이 그렇다면 기업이나 배당 보고 투자할까? 라고 보시면 배당만 보고 투자한다면 지금 이제 주당 배당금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1,300원에서 1,300원, 갑자기 뭐 더 올라봤자 1,500원 수준인데 현재 주가 5만원 후반대면 시가 배당률이 2에서 3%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게 과연 배당주로서 매력이 있을까? 이거는 사실 아직까지 여전히 물음표고, 뭐 외국인 수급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요 수급을 보고 들어가실 거면 앞으로 기업에 대해서 하는 얘기는 무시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좋네, 해외가 우려된다 이런 것과 전혀 맞지 않게 주가가 움직였기 때문에 철저히 수급이나 차트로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K증시 잔혹사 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지배구조, 수급 이런 거 보는 거 정말 지겹고, 정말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투명한 지배구조라든지 주주환원이 잘 이루어져서 기업 분석에만 좀 집중하고 싶다는 생각 항상 합니다. 이상 천호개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